뇌파 해킹의 심리적 영향, 조현병 유사 증상 발현의 메커니즘 분석. 서론. 우리 관계는 특별해. 흔히 사랑에 빠진 연인의 고백처럼 들리는 이 대사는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기이한 현실을 잘 형상화합니다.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이 피해자에 대해 하는 사랑의 고백은 다르게 듣기에는 웃음이 나올 지경입니다. 이들의 집착은 사랑과 동정심을 가장한 이상한 형태로 드러나며 우리는 종종 그들의 행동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를 놓치고 말곤 합니다. 이 연구는 누군가를 괴롭히는 데 방식을 조직적으로 활용하는 이들, 즉 가해자들이 어떻게 뇌파 해킹을 통해 자신들의 조현병과 유사한 증상을 발현하며 그 과정에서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행위에 매달리는지를 분석합니다. 뇌파 해킹이란? 조직 스토킹의 배경에는 뇌파 해킹 기술이 있습니다. 자극된 뇌파는 피해자의 감정과 행동을 조종하고 그로 인해 피해자는 원인을 알 수 없는 불면증, 두통, 심지어는 청각적 환청을 경험하게 됩니다. 불행하게도 이 기술에 의해 조종되는 가해자들은 자신이 그토록 괴롭히고 싶은 피해자를 사랑하는 사람처럼 집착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비정상적인 행동을 이해하지 못하고 마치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착각에 빠집니다. 가해자들의 웃지 못할 집착. 가해자들은 심리적 지배를 통해 자신만의 세계에 갇히면서도 피해자와의 관계를 특별하게 여깁니다. 나는 너를 사랑해, 그래서 나는 너를 따라다닐 거야. 란 노골적인 문구는 그들의 정신 준비 상태와 함께 섞이면서 마치 그들의 행동이 합리적으로 보이게 만듭니다. 피해자가 특정 장소에 도착하면 마치 우리의 만남이 운명이지 라는 태도로 불쾌한 사람들의 소리가 쏟아져 나옵니다. 상상할 수 없는 기괴한 집단은 사고의 결과로 자신들이 피해자를 지켜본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그들은 다음번에 피해자가 도착할 장소를 미리 암시하고 그들의 행동 패턴은 마치 이들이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듯이 보입니다. 그들은 종종 스스로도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피해자를 집착적으로 따라다닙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